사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교육부 최근 발표에 따르면은 지난 10년간 고등학교 3학년 남학생도 그렇고 여학생도 그런데 평균 키가 더 이상 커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10년 전이나 작년까지나 고등학교 3학년 학생들 보니까 오히려 조금 줄었다 그럽니다. 전문가들은 그 이유로 한국인의 유전적인 성장 잠재력이 한계치에 도달한 것이 아닌가 그렇게 분석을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질병관리본부의 조사에 의하면은 이런 유전적인 성장 잠재력을 똑같이 가진 탈북자들 자녀들인 청소년들은 오늘 우리나라에 성장해오는 일반 청소년들보다 평균적으로 키가 6cm 정도가 더 작다는 것입니다. 내려와서 초등학생 때는 일반 청소년들하고 키가 같았는데 중학교 올라가면서 차이가 나더니만은 고등학교 올라가더니만은 약 남학생 같은 경우에는 6cm나 차이가 난다는 거죠. 그건 뭘로 의미하겠습니까? 어렵게 탈북을 했지만은 남한 땅에 정착해서 사는 게 너무 힘들어서 그들의 경제적 여러 상황들이 원만치를 못해서 아이들이 제대로 영양 섭취가 이루어지지 않은 열악한 환경에 있다는 하나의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잘 먹으면 더 클 수도 있는데 제대로 먹지를 못해서 크지 못하는 자녀들을 보는 부모의 마음이 어떠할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주변에 혹시나 탈북한 이들을 보면은 이상한 색안경 끼고 보지 말고 보담아주고 관심을 가져주는 그런 자세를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될 것입니다. 자녀들이 원만하게 원하는 대로 잘 클 수 있도록 그래 하기 위해서는 경제적인 뒷받침이 충분히 되어져야 될 텐데, 그런 점에서 보면은 우리가 타인을 위해서 우리 각자의 삶을 청빈하게 사는 것은 칭찬받아 마땅한 일이지만은 가난 자체가 좋은 것은 아님이 틀림없습니다. 그래서인지 대부분의 사람들은 부자가 되고 싶어 합니다. 사람을 부유하게 만드는 요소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선천적인 경우가 있죠. 타고날 때의 귀한 신분으로 출생을 한다든지, 많은 유산을 상속한다든지, 그저 몇 번 보면은 충분히 기억하고 판단할 수 있고 어떤 특정한 일에 은사를 가진 재능을 가진 탁월한 재능을 그가 소유한다든지 이런 건 아주 선천적인 면에서 다른 사람들보다 뛰어나다 볼 수 있겠죠. 후천적인 면도 그렇습니다. 건전한 삶을 유지해 나가는 사람들이 아무래도 살아가는 형편이 더 나을 것입니다. 그리고 부지런하고 열정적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무래도 게으른 사람들보다는 더 잘 살아갈 수가 있을 겁니다. 또 여러 가지를 갖추었다고 하더라도 그가 지금 현재 머물고 있는 그 환경적인 지리적인 그런 요인도 중요합니다. 아무리 수고하고 애써도 일할 곳이 없는 열악한 환경에서 그런 나라에서 산다든지 전쟁이 일어난다든지 하면은 하나같이 잘 살아가기가 어렵습니다. 시대적인 분위기도 매우 중요합니다. 바울 사도를 보면 그의 이력이나 열심이나 능력면에서 분명히 부유하게 잘 살 수 있는 이런 여건을 가진 인물로 파악이 됩니다. 그는 당시에 사람들이 가지기 힘들었던 로마 시민권을 소유한 사람으로서 로마 제국 전 지역을 마음대로 활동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당시 사람으로서는 드물게도 유창한 외국어들을 여러 가지를 구사할 수 있는 이런 능력을 가지고 살아갔습니다. 또 탁월한 지적 능력과 그 학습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그에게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자기가 하고자 하는 어떤 관심 분야에는 생명을 걸고 할 정도로 이런 열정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그는 땅에서 잘 사는 삶에 대한 관심을 포기했습니다. 그가 가진 모든 장점들은 오로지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서만 쓰이도록 했습니다. 그러니 경제적으로 넉넉할 수가 없었던 겁니다. 다른 사람에게 부담을 주지 않기 위해서 때로는 천막 만드는 그런 일을 좀 해서 생활비를 벌 때도 있었지만은 돈을 벌기 위해서 특정한 장소에 계속해서 머물러 있었던 적이 없었습니다. 복음을 위해서 이동해야 한다면은 모든 것을 버려두고 미련 없이 그곳을 떠났습니다. 그러니 바울 사도나 그와 함께 복음을 전한 전도팀은 물질적인 면에서 가난하게 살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11장 27절에 보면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과정에서 당한 고난을 열거하는 중에 이런 대목이 나옵니다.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했습니다.
현재 그리스 북부에 위치해 있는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은 바울이 이렇게 힘들게 살아온 그 고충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의 생활도 넉넉하지 않았지만 삼천리 밖에 있는 로마의 황제의 시위대, 우리가 오늘날 표현을 하면 근위대죠. 이 근위대에 연금되어 있는 바울 사도를 돕기 위해서 나름대로 힘을 다해서 돈을 모았습니다. 현금을 지참하고 먼 여행길을 직접 걸어서 이 바울이 있는 그곳까지 가는 것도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 빌립보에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그리스 북부 지역으로서 당시에는 마게도냐에 속해 있는데, 거기에서 로마로 가기 위해서는 이 험산 준령을 넘어야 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3000m 해발되는 올림푸스 산이 있는 캄브리안 산맥이나 판투스 산맥 같은 이런 산맥들은 사자가 줄곧 출몰하기도 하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이런 산을 넘거나 작은 배를 타고 바다를 횡단해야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탈리아 남부에 도착을 해서 가도를 따라서 로마까지 올라가야 되는 아주 긴 이런 여행이고 위험을 감내해야 되기 때문에 특별한 헌신자가 필요했습니다. 그 일에 우리가 빌립보서를 읽어보면은 바로 에바브로디도라는 사람이 자원하여 나섰던 것입니다. 바울 사도가 에바브로디도 편에 보낸 빌립보 성도들의 사랑이 가득 담긴 이 돈을 받고는 크게 감동을 했습니다. 10절 말씀 보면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삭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했습니다. 바울 사도는 자신을 돕기 위해서 애쓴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의 정성에 크게 감동해서 기뻐했습니다. 10절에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 이런 표현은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이 보낸 그 돈에, 그 물질에 깊은 감동을 느끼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자신을 생각해서 전에도 한번 돈을 모아서 보내준 적이 있었는데, 그들은 늘 바울 사도의 어려운 형편을 알고 잘 해주고 싶었지만은 기회가 없었다가 이제 또 이렇게 많은 돈을 모아서 보내주니 너무나 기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바울 사도는 중요한 한 말을 언급합니다. 11절을 보십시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했습니다.
바울의 기쁨이 단순히 돈을 보내주어 자신의 어려움을 해결해 주었기 때문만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보내준 그 물질 안에는 바울을 생각하고 주님을 기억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한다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가 이런 말을 하는 것은 돈을 받기가 겸연쩍거나 자신은 원래 돈과 상관없이 돈에 초월한 그런 사람이라는 점을 내세우기 위해서 하는 말이 아닙니다. 바울도 우리와 다를 바가 없는 육체를 가진 사람입니다. 바울도 좋은 음식을 먹으면 맛있는 것을 압니다. 그리고 좋은 음식을 먹으면 약한 몸이 튼튼해져서 거뜬하게 자기 사역을 잘 감당할 것입니다. 따뜻한 잠자리에서 자고 나면 몸이 개운해지는 것을 느낄 것입니다. 빌립보 교회에서 보내온 돈으로 아마 얼마간은 그들의 음식도 제법 질이 좋은 것으로 먹을 수가 있었을 겁니다. 그럼에도 자신의 기쁨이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고 선을 그은 이유는 자신의 기쁨이 물질적이고 인간적인 데 있지 않음을 분명히 하고자 한 것입니다. 자신의 기쁨과 감사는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이 보내온 돈보다 그 돈을 모아 전달해준 빌립보 성도들의 사랑과 그들의 성숙한 신앙에 있음을 분명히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모든 것이 부족하고 핍절한 중에 생각지도 못했던 거액의 돈을 받았으면서도 물질에 집착하지 않았습니다. 돈의 중요성을 몰라서가 아닙니다. 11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어떠한 형편에서든지 자족하기를 배웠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는 복음을 전하는 과정에서 극단적인 상황을 늘 겪어왔습니다. 자신이 겪은 극단적인 상황을 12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비천과 풍부는 극단적인 상황입니다. 배고픔과 배부름도 마찬가지입니다. 복음을 전할 때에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들에게는 아마 당시에 바울 사도가 마치 하나님이 보내신 천사처럼 느껴졌을 것입니다.
그들은 주의 사자들을 섬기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을 겁니다. 부유한 이들 중에서는 따뜻한 잠자리와 씻을 물, 갈아입을 좋은 옷, 좋은 음식을 대접을 했을 겁니다. 그렇지만은 이런 사람들만 있는 것이 아니고 곳곳에서 복음 전하다가 박해를 받고 쫓겨나야 될 때도 있었습니다. 반대하는 자들에게는 온갖 모욕을 당하고 죽음의 위험에 처할 때도 종종 있었습니다. 여행 경비가 떨어지면은 여러 날을 제대로 먹지도 못하고 제대로 된 숙소에서 여장을 풀지도 못하고 그들은 노숙자처럼 살아갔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겪는 비천과 배고픔은 그 자체로 우리를 비굴하고 누추하게 만들기 쉽습니다. 우리가 무엇 때문에 이런 일을 겪으면서 살아가야 하는지 자기의 삶에 자칫하면 회의가 올 수도 있습니다. 반면에 우리가 넉넉하고 풍부하고 배부르게 되면은 그것이 우리를 안일에 빠지게 할 수 있습니다. 교만으로 나아가도록 만들기가 쉽습니다. 풍부와 배부름이 계속해서 그 자리에 머물러 있기를 원하고 그러한 상황에서 계속해서 살기를 원하는 마음을 갖기가 쉬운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런 극단적인 상황을 자주 경험하면서 이런 모든 상황에서 자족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는 것입니다. 바울에게는 삶의 추구점이 땅에서 잘 사는 데 있지 않았기 때문에 이것이 가능했던 겁니다. 바울이 사명으로 여긴 것은 오직 복음을 전하여 교회를 세우는 데 있었습니다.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은 그 사명을 감당하는 과정에서 일어난 일일 뿐이었던 것이죠. 만약에 이처럼 사명이 분명하지 않았다면 바울도 절대로 물질에 초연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 특히 청년들이 꿈을 꾸기에 너무 힘이 많은 시대입니다. 취직이 어렵습니다. 급여가 충분하지 못합니다. 그러니 살 집을 구하지 못해서 결혼 연령이 자꾸 늦어집니다. 결혼을 하더라도 아이를 낳아 키우기가 너무나 어려운 환경입니다. 부부가 같이 맞벌이를 하지 아니하면은 살아가기가 어려운 그런 환경이니까 아이를 낳아서 이 아이를 어떻게 키울 것인가, 이것도 보통 고민들이 아니죠. 그래서 나이가 들어도 경제적인 독립을 못하고 부모를 떠나지 못해서 부모와 함께 부모에게 얹혀서 사는 이들이 많습니다. 우리는 그들을 요즘 캥거루족이라 그렇게 부르는데, 이 캥거루족이라는 것은 마치 캥거루가 앞에 주머니가 있어 새끼를 어지간히 커도 그 안에 품고 있는 것처럼 그 자녀가 부모를 떠나지 못하고 나이가 들어도 같이 사는 그런 경우를 이야기하는데, 요즘 이걸 좀 세분화해서 미혼 자녀들이 부모와 함께 사는 경우를 캥거루족이라고 하고, 결혼을 하고도 부모와 함께 사는 경우를 신캥거루족이라고 그렇게 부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자조적으로 우리나라를 헬조선이라고 그래요. 지옥 같은 나라는 거죠. 이 헬조선이 된 까닭으로는 이 정치 권력이 부패해 있어서 이 나라를 빨리 계획적으로 움직여 나가지 못하고 있다거나 이 잘못된 사회 구조의 계획을 가로막는 기존에 있는 힘 있는 기득권층들의 저항 때문으로 그렇게 보기도 합니다. 청년들 중에는 이 꿈을 잃어버리고 자포자기하거나 또 이 헬조선을 떠나는 것이 살 길이라고 그렇게 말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그렇게 하니까 정치 지도자는 말하죠. 여러분, 노력이 부족해서 그렇습니다. 여러분 노력이 부족해서 그러니까 여러분 더 열심히 노력하면은 살 길이 열릴 겁니다. 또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 있죠. 어떤 경제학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청년들이여, 힘든 것은 여러분 탓이 아닙니다. 불평등을 야기한 세력들에게 분노하고 저항하십시오. 이렇게 외치는 이들도 있습니다. 또 어떤 종교인은 힘있고 가진 자 앞에서 비굴해지지 않는 법은 내가 내 삶에 만족하는 것입니다. 이 말 해가지고 여러분, 이 말 참 쉽죠? 근데 이 말 해가지고 책을 300만 부나 팔았어요. 그래가지고 베스트셀러 저자가 되게 됩니다.
분명한 것은 노력이나 탈출이나 분노나 저항, 심지어는 스스로 나는 만족한다고 자기 만족한다는 이 말로 해결되지 않는 일이 세상에는 참 많이 있다는 점입니다. 지금 청년 문제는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이게 우리나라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캥거루족이 우리나라만의 문제가 아니고 세계적인, 특히 잘 사는 나라들의 문제이기도 하다는 점에 주목을 해야 됩니다. 한국보건사회연구원 연구팀이 통계청의 인구주택 총조사를 근거로 해서 25살 이상 미혼 자녀가 부모와 함께 살아가는 그런 가구의 비중을 조사해 보니까 1985년도에는 9%였는데 2010년도는 26%가 되었다는 겁니다. 지금 한 5, 6년 지났는데 지금은 아마 30%가 훌쩍 넘어갔으리라고 봅니다. 기혼 자녀가 부모와 함께 사는 2대 가구도 그 사이에 4.2배 늘었다고 합니다. 집을 구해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집값이 너무 비싸니까. 그런데 이게 우리나라의 상황인데 이런 통계는 일본 같은 경우에는 훨씬 더 심각합니다. 우리보다 일본이 심각해요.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도 지금 약 32%가 그렇다고 하는데 지난 통계를 내본 결과 47년 만에 지금 부모와 함께 사는 자녀가 제일 많은 이런 상황이에요. 앞으로 이것은 계속해서 심화될 것이라고 그렇게 봅니다. EU 유럽연합이죠. 유럽연합 소속 28개 국가를 살펴보면은 이러한 부모와 함께 사는 세대가 전체 평균 48%라고 합니다. 그리고 특히 이탈리아 같은 경우에는 79%, 스페인은 78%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사회 구조를 우리가 개혁하고 변혁시키지 못한 그런 문제도 크지만은 많은 일자리를 제공해 왔던 산업화 시대를 벗어나서 기계화, 자동화가 진행되면서 이 자본가들은 그 많은 자기 돈을 가지고 첨단 시설을 설치하게 되면은 거기에 과거에는 10명, 20명이 필요하던 인력을 한두 명만 하고도 얼마든지 그 회사를 끌어나갈 수가 있는 그런 특히 제조업 같은 게 그렇게 돼버린 거죠. 이렇게 되니까 충분한 보수를 받을 만한 정규직 일자리가 급격하게 줄어드는 것이 이런 상황을 야기시킨 더 큰 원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런 시대에 만약에 땅에서 잘 사는 기준을 세워놓고 그것을 쟁취하기 위해서 살아서 나 성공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일자리가 없으니, 정규직 일자리가 없으니까 뭐라도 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비정규직 아르바이트 하고 서비스업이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우리 많은 사람들을 넉넉하게 해줄 수 있는 그러한 안정된 일자리가 많지 않은 곳이 특히 서비스업 아니겠습니까? 이게 많이 발전된다는 것이 좋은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좋은 현상이 지금 아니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어렵게 진행되는 것 생각해 보시면은 우리 생각에 한 30, 40년 전만 해도 이야, 경제가 발전하고 IT 산업이 점점 점점 좋아지고 그리고 모든 것이 자동화되고 이렇게 되면은 참 살기 좋은 세상이 되겠다라고 생각했지, 우리 일자리를 그렇게 뺏어갈 줄은 누가 알았겠습니까? 그런 걱정을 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를 않았다는 거죠. 불과 얼마 만에 우리가 당장에 일자리가 없어서 그저 어쨌든 공무원 하려고 하고 어떻게 해서든지 안정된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좁은 자리에 치열해지는 어려운 그러한 시대를 우리가 살면서 세상이 왜 이렇게 어려워졌나, 왜 이렇게 힘들어졌나, 이렇게 되는데, 사실은 이와 유사한 시대적 상황은 최근에만 있는 것이 아니고 2000년 전에도 있었고요. 몇백 년 전에도 이와 유사한 상황들이 있어 왔습니다. 시대적인 상황이 쓰나미처럼 몰려올 때는 우리가 개인적인 저항만으로는 해결이 안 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주님께서 때를 기다리신 것처럼 이러한 상황들은 때가 될 때까지, 물이 찰 때까지, 그렇게 되면은 때가 되면은 물이 가득 차서 둑이 터지듯이 역사는 이상한 쪽으로 한순간에 좋은 쪽이든 나쁜 쪽이든 해결돼 버리는 경우가 왕왕 있어 왔습니다.
오히려 오늘 이 시대에, 이러한 어려운 시대에 절망한다거나 이러한 어려운 시대에 뭐 피해보자고 한다든지 이렇게 하는 것은 우리가 이 시대를 바라보는 바른 시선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성도들은 이런 어려울 때에 생각을 좀 달리해야 됩니다. 바울 사도가 만약에 부유한 삶을 목적으로 삼았다면 그는 절대로 자족하는 삶을 살지 못했을 겁니다. 스스로 포기하고 가난에 자기 자신을 맡긴 것도 아니었습니다. 바울의 자족은 복음의 증인으로 사는 과정에서 어쩔 수 없이 당하게 되는 경우라면 그때 그것을 담담하게 받아들이겠다는 자족인 것이죠. 주님께서 담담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능력을 그에게 주심으로 극단적인 상황에서 포기하지 아니하고 좌절하지 아니하고 담대해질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성공이나 실패, 소유의 많고 적음이 내 마음의 모든 것을 차지하고 있다면 그리스도인으로서 자족하는 삶을 절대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의 모든 것들 앞에서 말씀을 드렸던 여러 상황들은 우리가 주님을 배제하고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고 보는 그런 관점이에요. 우리는 오늘 말씀에도 제목에도 그렇듯이 주님 안에서 자족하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주님 안에서 세상을 바라보는 눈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활성화되든 상황이 어렵게 전개되든 그것에 우리가 함몰되거나 끌려다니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주어진 그 상황에 세상 사람들의 믿음 없는 그 관점에 우리가 같이 동조하고 거기에 끌려가서 그렇게 우리가 살아가게 된다면 성도나 성도가 아닌 사람과 무슨 차이가 있겠습니까? 주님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하게 하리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진리를 아는 사람은 누구의 탓만 하고 앉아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해서 어렵다고 포기하는 사람도 아닙니다. 바울 사도가 고린도에 있을 때에 천막 만드는 그 일을 하면서 생활비를 벌었던 것과 같이 힘들면은 어려운 일도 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뭐 이런 일을 하고 그 일이 어땠어요? 우리에게 주어진 어떤 상황 속에서 우리가 해야 될 상황들이 되면은 기꺼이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이런 열린 마음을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바울 사도가 나 복음 전하는 사도인데 사도가 뭐 천막이나 만들고 이런 거는 하고 있어서 되겠나. 바울 사도는 전혀 그런데 구애가 되지를 않았습니다.
그가 그렇게 하면서도 그 일을 통해서 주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발견하려고 했던 것처럼 우리에게 주어진 일이 무엇이든 어떤 환경이든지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그 사명을 발견하려고 애를 써야 됩니다. 그리고 그 사명을 완수하기 위해서 자기가 하고 있는 그 일에 작은 일이라 할지라도 여러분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주님께 맡겨드리는 겁니다. 그 나머지는 주님께 맡겨드리는 거예요. 그 결과가 적은 보수가 되어서 우리가 사는 길이 열악하든지 넉넉하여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하든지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그 일에 내가 최선을 다했다는 그것 가지고 우리는 담대할 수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늘의 소망을 두고 살면서 이 땅에 발을 붙이고 사는 그런 성도들입니다. 최선을 다하면서도 그 결과로 주어지는 생활의 여러 상황에 우리가 의연하기를 힘써 배워야 합니다. 그래서 내가 하는 일이 어떤 일이든지 그 일을 통해서 누군가를 영육간에 유익하게 하고 그 일로 주님이 영광을 받으신다면 그것을 보람있게 생각하고 자기가 하고 있는 그 일에 자족할 줄 아는 성도가 되어야 되는 겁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에게 주어진 그 상황에 불평과 원망을 걷어내고 최선을 다해서 잘 감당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크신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